학교를 졸업한 우리는 회사에 들어간다. 그때부터 시작된다. 월화수목금 같은 시간 출근과 퇴근을 반복하며 몰래 이직을 준비하기도 하고 사직서를 마음에 품으면서도 퇴사하지 못하는 직장인. 결국 버티지 못하고 이사를 왔다. 사 년 육 개월 만에 하는 독립이다. 통근 시간은 왕복 세 시간 삼십 분이었다. 일 년 넘게 그렇게 다녔다. 약 구백 시간을 길에서 보냈다. 참고 참고 참다 터져버려서 이사를 결정했다. 내가 하루에 열, 아니 여덟 시간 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번 소중한 돈이 이렇게 집주인님의 주머니로 들어간다니 이게 싫어서 그동안 꾸역꾸역 버텼는데 너무 슬펐지만 길바닥에 버리는 시간이 아까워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 돈으로 시간을 샀다. 그래서 이사와서 달라진 게 있냐 하면 뭐 달라진 거야 있지만 사실 비슷하다. 어느 날부터 갓생을 사는 것에 지쳐버린 나는 출근 시간 막바지가 될 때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팅기다 간신히 이불을 뒤집고 일어나려는 순간에도 다시 한번 이불을 덮어쓰고 일 분만 늦게 일어나면 안 될까 하는 내적 갈등을 삼십 분째 지속하다가 이러면 안 되지 하고 몽둥이를 들고 뛰어오는 미래의 나에게 쫓기고 쫓겨 겨우 침대에서 일어나 화장실에 가고 화장할 시간도 없이 이 닦고 세수하고 선크림 바르고 대충 옷을 여미고 나온다. 그렇게 오늘도 출근을 하는 길은 지옥이다. 안 그래도 키가 작아 코가 사람들 겨드랑이에 위치하는데 여백도 없이 꽉꽉 낑겨가지고는 자리가 나지 않을까 엿보지만 어디에도 내 자리는 없고 차라리 코너에 짱 박혀 영어 단어를 외워볼까 책을 읽어볼까 하지만 사람들한테 떠밀리고 떠밀리다 보면 무엇을 할 힘도 없고 출근하지도 않았는데 힘이란 힘은 다 빠지고 퇴근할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그렇게 겨우겨우 회사에 도착하면 이제 회사 안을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어서 자료 화면으로 대체할게요. 저 잘리면 안 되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어제 다 했는데 오늘 할 일은 또 왜 이렇게 많은 건지, 메신저는 왜 이렇게 울려대는지, 팀장님은 또 왜 나를 부르는지, 회의는 왜 자꾸 생기는지 여차저차 해야 하는 것들을 마무리하고 나면 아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이 점심시간에는 무조건 든든하게 국밥이다. 뜨끈히 배를 채우고 들어오면 이 차전 시작. 오전에 끝내지 못한 일을 하고 회의에 들어갔다 나와 또다시 밀린 일들을 처리하고 나면 또 다른 일이 생기지만 이게 회사 생활이겠거니 하고 그 일을 하다 보면 또 일이 들어오고 이놈의 일은 무슨 해도 해도 끝이 없다냐라고 생각하며 일을 해치우다 보면 해는 고개를 숙이고 나도 슬금슬금 눈치를 보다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엔 발걸음이 가벼우면 좋겠지만 내일 출근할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아니야 퇴근했으면 쉬어야지라고 위로하며 집에 들어오자마자 기절해가 뜨는 아침이 되면 다시 출근하고 또 퇴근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출근 퇴근을 반복하며 이런 생각이 들었다. 부모님은 어떻게 같은 직장을 십오 년 넘게 다닐 수 있었을까? 그건 아마 나 때문일 거야. 나이가 들수록 어른이 될수록 선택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진다. 책임질 게 많아질수록 선택이 어려워진다. 부모님에게 나는 얼마나 무거운 중량이었을까. 어떤 선택은 사치가 된다. 직장을 관둔다는 것. 이 선택지는 부모님에게 사치였을지 모른다. 시간은 흐르고 아이는 자라고 가진 게 없어도 모든 걸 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의 무게는 감히 직장을 그만두지 못하게 만들었겠지. 혹자는 말한다. 직장인은 하수라고. 직장인은 월급쟁이일 뿐이라고. 직장인은 부속품이라고. 맞다. 맞을 수 있다. 하수.
월급쟁이, 부속품 일 수 있다. 뭐 요즘 시대엔 직급이 많이 사라졌다고들 하지만 어쨌든 대표님 아래 있고 그가 주는 월급을 받고 회사의 수많은 직원 중 한 사람일 뿐이니깐 부속품이라 부른다면 뭐 할 말은 없다. 아이 그래도 사람인데 부속품 말고 부속인이라고 해주지. 뭐 아무튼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어떤 제품도 어떤 공장도 어떤 산업도 부속품 없이는 굴러가지 않는다는 생각. 부속품 없이는 완성되지 않는다는 사실. 부분 없이 나오는 전체는 없다. 물이 없으면 바다가 없고 흙이 없으면 땅이 없고 나무가 없으면 숲이 없듯이 부품이 없다면 공장은 굴러가지 않는다. 직원이 없다면 회사는 움직이지 않는다. 내가 시도 때도 없이 들여다보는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는 개발자와 협력하는 디자이너와 협업하는 연구원의 손을 거쳐 나온 이 친구를 내 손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 방안을 찾는 마케터와 얘기해 광고를 엮는 기획자가 짠 콘티를 구현하는 제작자가 만든 영상을 내게 보여주는 영업 담당자의 말을 듣고 냅다 챙긴 물건을 계산하는 캐셔가 없다면 이 위대한 아이템이 내 손에 있을 리가 없다. 평범한 삶. 누구는 직장인의 삶을 이렇게 부른다. 평범하다. 평범. 직장인의 삶은 정말 평범할까? 오늘도 나는 눈을 뜬다. 그렇게 오늘이 시작된다. 그리고 오늘의 삶 안에 회사가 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삼분의 일 이상을 회사에서 보낸다. 회사를 다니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다. 소명의식, 자아실현, 능력 발휘, 인정, 칭찬. 아, 물론 돈. 돈을 벌기 위해서 다니겠지. 그런데 돈을 버는 이유? 그 이유는 사람마다 다를 테다. 작은 한 몸 건사하기 위해 돈을 버는 사람도, 밀린 빚을 갚기 위해 돈을 버는 사람도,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다른 이의 생을 책임지는 사람도, 더 큰 투자를 하기 위해 돈을 버는 사람도, 꿈을 이루기 위해 돈을 버는 사람도 있을 테다. 어떤 이유든 비난할 수 없다. 각자의 이유 안에 개인의 삶이 있으니 회사를 대하는 자세도 사람마다 다르다. 내 회사다 생각하고 창업주와 같은 마음으로 회사를 다니는 사람도, 단지 돈을 버는 수단으로 여기며 월급쟁이로 다니는 사람도, 둘 사이 어딘가를 배회하는 사람도, 돈도 주고 배움도 주는 놀이터다 생각하는 사람도, 돈만 주지 배움은 없는 지옥이다 생각하는 사람도, 어떤 이유든 힐난할 수 없다. 회사도 다르고 사람도 다르고 개인의 삶 안에 각자의 이유가 있으니 고수면 어떻고 하수면 어떨까, 창업주면 어떻고 월급쟁이면 어떨까. 매일 무언가를 반복한다는 건 존경받아 마땅한 일이다. 매일 출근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모두가 한다고 쉬운 일은 아니다. 강제성이 있다고 하찮은 일은 아니다. 출근이라는 단어 안에는 고된 몸을 다시 일으키는 아침이, 사람들한테 치이면서도 갈 곳을 향해 가는 발걸음이, 해야 하는 일을 해내는 책임감이, 싫은 상황을 견뎌내는 강인함이, 사람에게 받은 상처가, 매일의 성실함이, 삶의 무게가 담겨있다. 직장인의 삶, 그의 삶은 직장인이기 전에 한 사람의 삶이다. 영문도 모르고 지구에 태어나 여차저차 학창시절을 보냈더니 사회에 던져져 하나의 또는 둘 혹은 셋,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의 인생을 책임지는 어마어마한 삶이다. 평범의 탈을 쓴 치열이 가득한 삶이다. 그리고 그 치열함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산다. 그렇게 무사히 또 하루를 보내고 밤이 지나면 또다시 찾아온 오늘 저는 당신이 만든 침대에서 일어나 당신이 꿴 옷을 입고, 당신이 운행한 지하철을 타고, 당신이 튼 길을 걷고, 당신이 만든 음식을 먹고, 당신이 포장한 택배를 뜯고, 당신이 조립한 노트북을 열고, 당신이 엮은 책을 읽고, 당신이 제작한 방송을 보고, 당신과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당신의 목소리를 들은 뒤 잠에 듭니다. 고마워요. 제 하루에 들러주어서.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 내일은 너에게, 내일은 나에게 도움을 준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필요해서 생긴다. 모두의 일이 필요하다. 모두가 필요하다. 그래서 다시 일어날 힘을 얻는다. 모든 하루가 행복하진 않지만, 모든 하루가 무탈하진 않지만, 나로 인해 웃음 짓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나를 웃게 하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오늘도 살아갈 힘을 얻는다. 오늘을 책임질 힘을 얻는다. 그렇게 오늘을 살면 또다시 찾아올 아침, 설레는 마음과 긴장한 마음과 가벼운 마음과 무거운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과 걱정하는 마음, 이 모든 마음을 안고 오늘도 출근하는 나는 대한민국 직장인이다.